뿜뿜뿜뿜. 뿜뿜뿜뿜. 아침 인사하세요. 에이. 가비님 스타일로. 음, 뽀송하게 씻고 나왔고요. 이제 스킨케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의자에 앉고 싶지만 제가 앉을 자리가 없기 때문에 그냥 바닥에 앉아서 물 좀 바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책상 밑에 있는 저의 소박한 화장대를 소개합니다. 이렇게 책상 밑에 있고요. 화장품 이게 답니다. 음, 저의 get 허접 ready with me 첫 번째 아이템은 큐티보이가 사준 아비브의 뭐, 뭐죠?
아무튼 어, 에센스입니다. 이거를 이렇게 촉촉하게 듬뿍 발라줍니다.
에센스 다음 단계는 라로슈포제의 어, 뭐 시카 뭐 이 크림이 엄청 꾸덕하기 때문에 에센스가 다 흡수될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이렇게 조금씩만 짜서 막 발라주면 됩니다. 그냥 막 이렇게 그냥 막 바르면 됩니다. 아침이라 얼굴이 부었네요. 그리고 이거는 라네즈 팩트인데 큐티보이가 사줬습니다. 이거를 아까 대충 기초 스킨케어를 한 얼굴에
이렇게 찍어가지고 다
예뻐져라 예뻐져 예뻐져라 예뻐져.
그리고 아침에는 유산균을 먹습니다. 그리고 이제 케이크 주문을 나가기 전에
정리할 예정인데 그 전에 살짝 몸 좀 풀어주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Yeah. Yes, I be a woman. Yes, I be a baby. Yes, I be whatever that you tell me when you're ready. Yes, yes, I be a girl forever you ready.
택배가 나가야 돼서 택배 포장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다희가 나를 위해 대관한 나를 위해 대관한 이곳. 와, 잘 먹겠습니다. 네. 다현이가 사준 차. 다현이가 사준 이거 마들렌인가 언니? 맞아.
어, 네, 미리 연락 주세요. 네. 아니요, 거기 있진 않아요.
네네네, 알겠습니다.
여기는 저 옥돌이 많아. 무슨 돌인지는 모르겠어, 사실. 감사합니다. 이모 저 가지 좀 더 주세요. 한동안 난 맛있으면 오만 때만 친구를 다 데려와서 가족부터 친구까지 다 왔어.
어.
간장 짜니까 조금만 넣니?
음.
요. 어. 안녕하세요. 이모 막걸리 하나만 사가지고 갈게요. 네. 오, 감사합니다. 우와, 손가락 조심하세요. <laughs> 많이 파세요. 와우. 안녕히 계세요. 많이 파세요. 모래씨, 모래씨. 음. 완전 시원하지?
응. 왜 이렇게 에어컨이 안 시원하냐?
킨 지가 얼마 안 돼도 킨 줄 알고 그냥 쓰담쓰담 할까? 응? 쓰담쓰담 할까? 쓰담쓰담 할까? <laughs> 발이 좋아? 우둥아, 어? 너의 귀여움을 빨리 보여줘. 얼마나 귀여운지 여기 보여줘 볼까? 한번? 아우, 잘 먹겠습니다.